다육이 놀이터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육이 놀이터입니다. 저희 아이들 이렇게 잘 지내고 있고요. 보시면 오늘 이야기는 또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일까요? <laughs> 제가 작년에 냉해를 입혀봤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냉해를 조금이라도 덜 입힐 수 있을까 하고 이런저런 생각 끝에 짜자잔, 이렇게 <laughs> 이게 뭘까요? 요거 스티로폼 박스잖아요. 폐박스, 택배 온 박스 제가 모아놨다가, 근데 이제 모아야겠다는 생각을 빨리 못해서 세 개에다가 저희 조그만 거 하나 모았는데요. 또 쓰려고 하다 보니까 스티로폼 박스가 안 보여요. 길가에 널리고 널린 게 스티로폼 박스였는데 또 제가 쓰려고 하니까 안 보이네요. 그래서 요거 3개 제가 모은 거, 저희 집에 배달 온 <laughs> 그런 거 모은 거고요. 오늘 길가에 혹시 있나 하고 나가봤더니 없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했습니다. 요게 뭐냐 하면요, 요거 잇꽂이잖아요. 잇꽂이인데 안에다 실내로 들이는 것도 좋지만, 제가 작년에 실내에다가 다육이들을 다 들여서 냉해를 입히면서 바로 이제 아이들을 하나씩 둘씩 약한 아이들부터 들이기 시작했는데요. 12월 한 며칠까지, 제가 며칠인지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12월 한 10 며칠까지 요 스티로폼 박스로 다육이들을 스티로폼 박스를 한 20 몇 개를 주워다가 제가 이제 가운데를 위에를 자르고 해갖고 또 뽁뽁이를 위에다가 이제 햇볕 좀 비치라고 그렇게 해서 작년에 이제 12월 어느 날까지 하여튼 큰 아이들도 그렇게 해서 키우다가 결국에는 실내로 다 들여갔답니다. 작년에는 이제 난로도 없었고 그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실내로 들어갔는데요. 이제 올해는 어차피 여기서 날 거예요. 여기서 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난로도 준비했고요. 많이 추우면 이제 여기서 난로도 키우고 해서 놔야 하잖아요. 요 위에 요거 때문에 또 비가 새서 위에다가 또 비닐을 한 겹을 또 했어요. 위에다가 비닐도 한 겹 했고요. 또 지금 걸이대에 창 아이들이 있는데 아직은 다 괜찮아요. 왜냐면 온도가 영하 3도까지는 지금 견디네요. 보니까 저거 제가 단열재로 두 겹으로 해줬더니 영하 3도까지는 끄떡이 없어요, 창들이. 그런데 지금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해졌어요. 오늘 따뜻했어요. 그래서 제가 또 물을 주었답니다. 여기 보시면 물을 살짝 마사토가 살짝 살짝 젖어 있어요. 물을 많이는 안 주고요. 한 반 바퀴 정도씩만 줬어요. 반 바퀴씩만 주고, 왜냐면 이 아이들이 너무 말랑거리고 너무 물을 먹은 지가 오래돼서 조금 더 추워지면 못 줄 것 같아서요. 근데 이제 수요일날 뭐 비나 눈이 오고 또 영하 3도, 4도 내려간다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면서 지금 일단 물을 조금만 줬어요. 반 바퀴씩만, 진짜 목을 축일 정도만 줬거든요. 그러다가 요 잎꽂이들을 여기 요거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해서 키우면 제가 작년에 키워봤으니까 잘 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스티로폼 박스 이제 한 두세 개 <laughs> 더 이제 어디서 구해다가 길가에 가면 많이 늘어져 있죠. 그 구해다가 이렇게 좀 약한 아이들이나 또 잎꽂이들이나 이렇게 해서 한번 올 겨울 넘겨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요거를 또 <laughs> 알려드리고 싶어서 뭐 저 같은 초보맘님들께 요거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작년에 제가 키워봤는데 물론 여기는 하우스 아니고 또 난로도 놓을 거니까요. 그래서 뚜껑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작년에는 뚜껑을 덮느라고 여기다가 전부 구멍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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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구멍을 뚫었어요. 뚫어서 썼는데 올해는 이제 뚜껑을 안 덮을 거기 때문에 구멍은 안 뚫었어요. 안 뚫고 그냥 일단 보온만 해갖고 보온만 하다가 정 추워지면, 왜냐면 여기서 햇볕이 50%가 투과가 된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안 열어 놓으면 그래도 뭐 강한 햇빛은 아니지만 50%는 볼 수가 있으니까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약한 아이들이나 잎꽂이들이나 이렇게 한번 키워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정 추워지면 이렇게 또 난로도 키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도 여기 조그만 꼬맹이 아이들, 조그만 아이들, 작은 아이들을 여기다 제가 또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는 여기 화분이 낮기 때문에 이렇게 스티로폴을 제가 좀 저렇게 놔서 그런데 이렇게 덮어줘도 돼요. 이렇게 덮어서 보관을 저녁에 재워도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까지는 춥지 않으니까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지금 물을 살짝 준 상태라 조금 제가 걱정은 됩니다. <laughs> 걱정은 되긴 하는데, 저기 바깥에 창들도 아까 낮에는 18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단열재를 해놨기 때문에 18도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물을 얼른 낮에 한 12시 반부터 밥 한 숟가락 얼른 먹고 올라와서 낮에 11시 반, 한 12시 반부터 물을 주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물은 한 2시 반, 3시 되니까 다 줬고요. 왜냐면 많이 안 주고 반 바퀴씩만 진짜 줬거든요. 그렇게 하고 지금은 이렇게 잎꽂이들 여기다가 이렇게 잎꽂이들을 이렇게 해서 올겨울 한번 키워 볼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 또 찍어 봅니다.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이렇게 폐 박스죠. 스티로폼 폐 박스에다가 요거 아이들 여기다가 잘 이렇게 해서 한번 키워 볼 거거든요. 네. 그러니까 저 같은 초보님들 한번 해보시면 잘 클 거예요. 여기서도 잘 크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번 키워봐요. <laughs> 이렇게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여기 폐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요거 잎꽂이랑 약한 아이들 이렇게 담아서 올 겨울 한번 놔볼까라는 거 그거 영상으로 찍어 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잠깐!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